다음 주에는 좀 누고 10분 하니까 조금 보는 사람 지겨울 수가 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한 편 한 편 할 때에 한 5, 6분으로 맞추는 게 좀 안 낫지 싶은 거죠.
뭐 댓글도 달아놨대 누가.
친구랑 성원이.
음. 구독자 수는 얼마 안 되던데. 열 몇 명밖에 안 되던데.
이제 시작했으니까.
하고 친구한테 한 명, 한 명한테만.
아, 저 사람이 춥더라. 손이 시려가지고 혼났다.
장갑을 끼고 가지.
무슨
음.
평소에 사람 많잖아.
과일 썰고 하는데 막 손꼽지가 시렵느니라.
썰어서 가면 안 돼?
그러니까. 썰어서 가면 되지.
응?
집에 썰어서 가면 되지.
그 썰어서 어떻게 제사를 지내노?
아니, 집에 썰어서 가면 되지.
응, 썰어서 가면 되지. 집에서 썰어서 가면 되지. 갖고 가면 되지.
아니, 제단에 놓을 때는 뭐 썰고 이러면 안 되거든. 통째로 넣어야 된다, 이가.
아, 그래서 제사 다 지내고 먹을 때 썰었다고.
응, 응, 응.
왜 제사에 놓을 땐 썰면 안 돼?
응, 원래 안, 통째로 놔야지.
귀신들이 힘이 없어서 못 썰어 먹으면 어떡해?
<laughs>
랄랄랄랄랄랄라. 저 하늘 높이. 이게 단점이 있네.
무슨 난점?
딱 시작할 때, 딱 시작하는 이게 딱 그거, 뭔지 알지?
삐친다고?
어.
그러면은 좀 확대를 해봐. 두 손가락으로.
뭐 어떻게 그리면, 이렇게 그리라고, 이렇게.
그, 리,
약간 그런 느낌이지. 여기, 오늘은 이거 있잖아.
응,
이게 이 한 획기 획기 엄청 좀, 이렇게, 그런 그림을 그리는 듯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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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브이로그 찍으면 애플워치 끼고 있어야지.
이게,
<laughs> 그래.
어,
야, 그럼 이제 두 개 레이어 병합할 수도 있어.
어.
대박, 개 좋아. 어깨바리, 세면바리, 어깨바리, 세면바리, 어깨바리, 양세바리.
힘이 넘치네, 오늘 휴일이라고.
나 원래 이런데 일할 때도.
진짜로?
<laughs> 이렇게 사람들이 내보고 이런다. 야, 니는 14시간 일하는데 텐션이 왜 그래? <laughs> 안 죽나?
진짜 대단하다.
할까? 어, 결국 지금 들고 찍을 거야.
아, 안 나와서.
와, 와, 이거 다 어떻게 몰라 하나.